안녕하세요. 저는 이진호라고 합니다. 이십 년 넘게 두피와 모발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흰머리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흔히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이 들면 당연한 거 아냐? 검은깨 먹으면 되지 않을까? 생강을 바르면 효과 있다던데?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흰머리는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양과 생활 습관만 바꿔도 되돌릴 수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는 것이죠. 많은 분들이 거울을 보다가 흰머리 하나를 발견하면 바로 뽑으십니다. 그런데 그게 정말 해결책일까요? 아니면 더 큰 문제를 만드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흰머리에 대한 오해를 풀고 실제로 효과 있는 방법을 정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생강이 정말 도움이 되는지, 검은 음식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염색은 얼마나 자주 해도 되는지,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에는 잘못된 민간요법 때문에 오히려 두피가 더 나빠진 분들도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흰머리를 발견하면 어떻게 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외래에서 만난 분 중에 올해 육십구 세 박연희 씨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물론 가명입니다. 전직 교사셨던 박 선생님은 진료실 문을 열자마자 이렇게 물으셨어요. 선생님, 생강을 머리에 바르면 흰머리가 돌아온다던데 저도 해볼까요? 저는 속으로 아하는 탄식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생강, 양파즙, 검은깨 같은 민간요법들이 인터넷과 유튜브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두피 자극, 염증, 심지어 멜라닌 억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제대로 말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박 선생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흰머리는 단순히 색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양 부족, 호르몬 변화, 혈류 감소, 생활 습관 문제가 겹쳐서 만들어지는 신호예요. 그리고 저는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렸습니다. 요즘 피곤하거나 손발이 차지 않으세요? 박 선생님은 깜짝 놀라며 말씀하셨어요. 어머, 어떻게 아셨어요? 바로 이겁니다. 흰머리는 몸속 균형이 흔들릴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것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부족, 구리 결핍, 혈류 저하, 만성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쌓이면 멜라닌을 만드는 세포가 제일 먼저 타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흰머리가 갑자기 늘었다면 염색약을 사러 가기 전에 먼저 내 몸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이게 정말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흰머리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세 개월 회복 루틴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이제 여러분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네 가지 행동부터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생강을 두피에 바르는 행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강이 좋다고 해서 직접 두피에 바르시는데요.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이라는 성분, 이게 사실 미백 화장품에 쓰이는 성분입니다. 피부톤을 밝게 만들려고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두피에 바르면 어떻게 될까요? 멜라닌 억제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두피 자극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고 따가움과 각질이 생깁니다. 결국 흰머리를 줄이려다가 오히려 두피를 망가뜨리는 겁니다. 서울대 피부과학연구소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생강 추출물을 지속적으로 두피에 바른 그룹은 멜라닌 생성이 오히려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만난 칠십이 세 김영자 씨는 유튜브를 보고 한 달 동안 매일 생강즙을 두피에 발랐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두피가 빨갛게 부어오르고 각질이 일어나고 가려움증이 심해졌습니다. 흰머리는 그대로인데 두피만 상한 거죠. 그래서 절대 생강을 두피에 직접 바르시면 안 됩니다. 생강은 먹는 건 괜찮지만 바르는 건 위험합니다. 두 번째는 검은색 음식을 먹으면 흰머리가 사라진다는 오해입니다. 검은 깨, 검은 콩, 흑미 이런 걸 드시면 머리카락도 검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색이 검다고 멜라닌이 늘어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만약 효과가 있다면 그건 색깔 때문이 아니라 구리, 비타민, 아미노산 같은 영양소 때문입니다. 검은 깨가 좋은 이유는 검어서가 아니라 구리와 비타민이 풍부해서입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회 논문을 보면 검은 깨에는 구리 함량이 높고 이게 멜라닌 생성에 도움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은 음식이라서 좋은 게 아니라 그 안에 든 영양소가 좋은 겁니다. 색깔에 속지 마시고 영양소를 보세요. 검은 깨 대신 아몬드를 드셔도 구리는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색이 아니라 성분입니다. 세 번째는 염색을 너무 자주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흰머리가 보이면 바로 염색을 하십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 이 주에 한 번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염색약 속에 들어있는 과산화수소라는 성분이 멜라닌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더 빠른 흰머리가 생깁니다. 그러면 또 염색을 해야 하고 염색 주기가 짧아지고 두피는 더 예민해지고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연세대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염색을 한 달에 한 번 이상 하는 그룹은 세 개월에 한 번 하는 그룹보다 흰머리 증가 속도가 이 배 이상 빠르다고 합니다. 육십오 세 최민수 씨는 거의 매달 염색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염색할 때마다 두피가 따갑고 머리카락이 푸석해지는 걸 느끼셨대요. 저는 염색 주기를 세 개월로 늘려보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어 하셨지만 여섯 개월이 지나자 두피 상태가 좋아지고 머리카락 윤기도 돌아왔습니다. 염색 주기를 늘리는 것만으로도 두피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흰머리를 뽑는 행동입니다. 하나 보이면 뽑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하지만 모낭이 손상되면 그 자리에 아예 머리카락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뽑는다고 흰머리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다시 나올 때도 흰머리로 나옵니다. 뽑으면 오히려 모낭에 염증이 생기고 주변 모낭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고려대 의료원 피부과 연구를 보면 반복적으로 모발을 뽑은 부위는 모낭염 발생률이 삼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뽑지 마세요. 차라리 가위로 짧게 자르는 게 낫습니다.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꼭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단기간에 급격하게 흰머리가 증가했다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동그랗게 한 부위에만 흰머리가 모여 있다면 이것도 문제입니다. 피로감이 심하고 추위에 너무 민감하고 손발이 저린다면 영양 결핍일 수 있습니다. 갑상선 관련 증상이 있거나 피부에 하얀 반점이 생겼다면 이건 백반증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단순 노화가 아니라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박연애 씨도 모르는 사이에 비타민 부족과 혈류 저하가 겹쳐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비타민이 정상 수치의 절반도 안 됐습니다. 흰머리가 급격하게 늘었다면 몸이 뭔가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걸 무시하지 마시고 꼭 검사를 받아보세요. 혈액 검사만으로도 영양 상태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흰머리는 정말 되돌릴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흰머리는 되돌릴 수 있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조건에 따라 가능합니다. 최근 뉴욕대 연구팀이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멜라닌 세포는 죽은 게 아니라 중간층에서 멈춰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즉 조건만 맞으면 다시 작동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연구 결과는 정말 희망적입니다. 완전히 죽은 게 아니라 잠들어 있는 거라면 깨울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되돌릴 수 있는 흰머리 유형이 있습니다. 특히 이 네 가지 유형은 새롭게 자라나는 모발의 색이 회복되는 사례가 실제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 부족형입니다. 비타민이 부족해서 생긴 흰머리는 보충하면 다시 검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구리 결핍형입니다. 구리가 부족하면 멜라닌이 만들어지지 않는데 구리를 보충하면 회복됩니다. 세 번째는 혈류 감소형입니다. 두피에 피가 안 도는 게 문제라면 혈류를 개선하면 됩니다. 네 번째는 만성 스트레스형입니다. 스트레스가 원인이라면 스트레스 관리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박연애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두피가 민감해지고 피로도가 높아질 때 멜라닌 세포가 가장 먼저 영향을 받았던 겁니다. 저는 박 선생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새로운 모발이 올라올 시간을 기다릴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머리카락은 한 달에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자랍니다. 그러니까 최소 세 개월은 지켜봐야 변화가 보입니다. 일주일 만에 효과를 보겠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머리카락이 자라는 속도는 정해져 있으니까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효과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 보충입니다. 멜라닌 활성의 핵심 영양소입니다. 어디에 많을까요? 고기, 계란, 생선, 유제품에 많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흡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영양제로 하루 일정 정도 보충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서울대병원 영양학과 연구를 보면 오십 대 이상 성인의 삼십 퍼센트가 비타민 부족 상태라고 합니다. 음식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제를 드시는 게 확실합니다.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 꼭 챙겨 드세요. 두 번째는 구리 보충입니다. 멜라닌을 만드는 효소인 타이로시나제의 필수 재료입니다. 어디에 많을까요? 견과류, 검은깨, 조개류 간에 많습니다. 하루 아몬드 스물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구리 권장량은 하루 영 점 팔 밀리그램인데 아몬드 스물 알이면 이 정도는 충족할 수 있습니다. 육십팔 세 이순자 씨는 매일 아침 아몬드를 챙겨 드셨습니다. 세 개월 후 새로 자라는 머리카락이 예전보다 진한 색으로 올라오는 걸 확인하셨습니다. 간식으로 아몬드를 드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두피 혈류 개선입니다. 두피에 피가 잘 안 돌면 멜라닌 세포에 영향이 안 갑니다. 어떻게 개선할까요? 하루 오 분 두피 마사지를 하시면 됩니다. 따뜻한 생강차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바르는 게 아니라 마시는 겁니다. 스트레칭을 하시고 규칙적인 수면을 취하세요. 특히 두피 마사지는 손가락 끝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오 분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경희대 한방병원 연구를 보면 하루 오 분 두피 마사지를 세 개월 지속한 그룹은 두피 혈류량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시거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시면 됩니다. 칠십삼 세 정태수 씨는 매일 저녁 드라마 보시면서 두피를 마사지 하셨습니다. 처음엔 별 기대 안 하셨는데 두 개월쯤 지나니까 두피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고 머리카락도 덜 빠진다고 하셨습니다. 돈 한 푼 안 들고 할 수 있는 방법이니 꼭 해보세요. 네 번째는 자외선 차단입니다. 두피도 자외선에 노출되면 과산화수소가 증가해서 멜라닌이 표백됩니다. 그래서 모자는 필수입니다. 특히 여름철 골프 치실 때, 산책하실 때 챙 넓은 모자를 꼭 쓰세요. 서울대 환경보건학과 연구를 보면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된 두피는 멜라닌 파괴 속도가 이 배 이상 빨라진다고 합니다. 모자 하나만 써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예쁜 모자도 많으니 패션 아이템으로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금연입니다. 흡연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담배를 끊으셔야 합니다. 흡연자는 흰머리 발생 확률이 이 점 오 배 증가합니다. 담배를 피우면 혈관이 수축되고 두피로 가는 영양 공급이 끊기기 때문입니다. 국립암센터 연구를 보면 하루 한 갑 이상 피우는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평균 오 년 빠르게 흰머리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담배는 백해 무익합니다. 흰머리뿐 아니라 건강 전체에 나쁘니 꼭 끊으세요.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지키셔도 충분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박연희 씨가 실제로 어떻게 회복하셨는지 구체적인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연희 씨께 제가 알려드린 세 개월 회복 루틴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침에는 비타민 보충제 일정과 계란 두 개를 드셨습니다. 점심에는 등푸른 생선이나 쇠고기를 일회 드시고 견과류를 약간 곁들이셨습니다. 간식으로는 아몬드 스무 알을 드셨습니다. 저녁에는 따뜻한 생강차를 한 잔 드시고 밤에는 두피 마사지를 오 분 하셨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챙 넓은 모자를 꼭 착용하셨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복잡한 게 하나도 없죠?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루틴입니다. 생활 습관으로는 세 가지를 지키셨습니다.
흰머리를 뽑지 않기, 염색 주기 늘리기, 스트레스 관리하기. 이것만 지키셨습니다. 박 선생님의 실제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개월 차에는 두피 건조감과 가려움이 줄어들었습니다. 피로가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새 모발의 뿌리가 옅은 갈색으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세 개월 차에는 전체 모발 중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톤이 조금 진해졌습니다. 이전보다 부드러운 모발 질감을 느끼셨습니다. 흰머리 증가 속도가 확실히 느려졌습니다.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지만 더 이상 빠르게 늘지는 않았습니다. 박 선생님은 한마디로 표현하셨습니다. 예전에는 거울이 싫었는데 요즘은 변화가 보이니까 거울 앞에 더 오래 서게 돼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저도 정말 뿌듯했습니다. 작은 변화지만 그 변화가 자신감을 만들어낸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흰머리는 나이 때문만이 아니라 영양, 혈류, 자외선, 생활 습관, 스트레스가 다 겹쳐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영양 부족형은 되돌릴 수 있고 생활 습관형은 늦출 수 있으며 두피 손상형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생강을 바르면 두피가 손상됩니다. 염색을 자주 하면 흰머리가 더 빨리 늘어납니다. 흰머리를 뽑으면 모낭이 망가집니다. 영양을 무시하면 세포가 멈춥니다. 이게 잘못된 관리의 결과입니다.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비타민을 보충하면 멜라닌이 활성화됩니다. 구리를 섭취하면 효소가 작동합니다. 두피 마사지를 하면 혈류가 개선됩니다. 자외선을 차단하면 멜라닌이 보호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면 세포가 회복됩니다. 이게 제대로 된 관리의 결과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아몬드를 드세요. 하루 스물 알만 챙겨 드시면 됩니다. 간단하지만 확실한 시작입니다. 구리가 들어있고 비타민도 들어있고 좋은 지방도 들어있습니다. 이것부터 시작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탈모와 흰머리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탈모가 있는 분들은 흰머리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두 가지를 동시에 관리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마지막 당부드립니다. 생강을 두피에 바르지 마세요. 흰머리를 뽑지 마세요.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급격한 변화가 있다면 꼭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흰머리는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잘 읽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흰머리 고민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바꿔보실 건가요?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세요.